제가 지금부터 소개할 어, 여성이 있는데 정말 제가 개인적으로 존경하는 여성입니다. 이 여성의 일대기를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그녀는 지독하게 가난한 미혼모의 품에서 태어났고, 그리고 보통 어머니가 키우지 않습니까? 네. 어머니의 품이 아닌 할머니 손에서 자랐고, 네. 그리고 십 대 어린 나이에 출산을 하게 되었고, 십 대 어린 나이에 출산과 동시에 미혼모가 되었고, 아이는 태어난 지 이 주 만에 죽었고, 너무나 안 좋은 상황이죠. 그 충격에, 아이를 잃은 충격에 그녀가 가출해서 마약 복용으로 하루하루를 지옥같이 살았으며, 약물 중독으로 돼가지고, 약물 중독이 되면 몸이 뚱뚱해지거든요. 약물 중독으로 하고자 하는 의욕이라고는 전혀 없는 백칠 킬로그램의 몸무게를 가졌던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 여인이 누군지 모르지요? 그 여인이 전 세계에서 너무나 눈부신 존재로 우뚝 서 있는 바로 오프라 윈프리. 오프라 윈프리의 소중함에 대해서 어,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오프라 윈프리는 전 세계에 일억 사천만 명의 시청자를 웃기다 울리다 하는 토크쇼의 여왕으로, 또 영화배우로, 또 크나큰 부자로 미국인이 가장 존경하는 여성으로서, 그 다음에 어, 대통령을, 미국의 대통령 오바마 대통령을 당선시킬 때도 결정적인 영향을 했던 분이 오프라 윈프리입니다. 맞지요? 그래서 이 오프라 윈프리는 사람들이 인생에서 가장 얻고 싶다는 인기, 인기, 연예인이 인기 떨어지면 막 극단적인 선택을 합니다. 맞죠? 네. 가장 얻고 싶다는 인기, 또 존경, 그 다음에 돈과 재물을 가진 모든 것을 가진 여성이 되었어요. 이 오프라 윈프리는 얼마나 바쁘겠습니까? 이십사 시간이 모자라요. 그 바쁜 와중에도 정말로 바쁜 사람 중에 한 사람이지만은 밥 먹는 일 외에 아무리 바빠도 오프라 윈프리가 빼먹지 않는 일이 있는데 그게 뭐냐? 날마다 감사일기를 쓰는 거예요. 아. 여러분들도 감사일기를 적으셔야 됩니다. 아무리 바쁘고 시간에 쫓겨도 감사일기만큼은 빠뜨리는 일이 없었고, 하루에 감사한 일 다섯 가지를 찾아서 기록을 합니다. 근데 감사일기의 내용은 크게 화려하지도 않고 크게 거창하지도 않고 지극히 일상적입니다. 오프라 윈프리의 감사일기를 간단하게 내가 소개를 해드리면, 오늘도 거뜬하게 잠자리에서 일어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다가 못 일어나는 사람이 얼마나 많아요. 네. 여러분 주위의 친구나 이웃이나 친척 중에 자다가 그냥 못 일어나는 사람 보셨지요? 네. 그래서 오늘도 거뜬하게 잠자리에 일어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유난히 눈부시고 아름다운 하늘을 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점심때 맛있는 음식을 먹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를 괴롭히고 이간질하고 얄미운 짓을 하는 동료에게 화내지 않는 저의 참을성에 감사합니다. 좋은 책을 읽었는데 그 책을 써준 작가에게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 오프라 윈프리는 감사일기를 통해서 두 가지 큰 교훈을 얻었다고 합니다. 그게 뭐냐? 첫 번째가 정말로 인생에 있어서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를 찾아내고 정말로 인생에, 자신의 인생에 있어서 소중하고 고마운 것이 무엇인지를 진정으로 알게 되었고, 둘째가 삶의 초점을 어디에다 맞춰야 될지, 삶의 초점을 어디에다 맞춰야 될지 그것을 깨닫게 된 겁니다. 즉 소중함을 얻게 되었고, 그 오프라 윈프리가 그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소중함을 얻고 소중함을 지키는 법을 배웠다. 그것이 바로 감사. 감사해도 웃으면서 감사해야 돼. 그죠? 네. 그래서 첫째는 인생에서 소중한 것이 무엇인가를 얻고 그 지키는 법을 배웠고, 둘째는 삶의 초점을 어디에다 맞춰야 될지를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감사의 습관은, 감사일기를 다섯 가지 항목을 쓰는 습관은 오늘의 오프라 윈프리, 오늘의 그녀를 만들게 된 셈입니다. 여러분들도 삶에 감사하고 하루하루 이렇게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것만으로도 감사하면서 희망의 나무를 키워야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 제가 예, 우리 신도들한테 감사일기를 쓰세요. 열 명한테 숙제를 내줬어요. 세 명은 막 한, 한 일주일 쓰다가 귀찮아. 근데 일곱 명은 끝까지 썼거든요. 근데 일곱 명 감사일기를 끝까지 쓴 사람은 소원성취 다 됐어요. 자식들도 잘 됐고. 어떤 일이 있었냐면 아들이 스물다섯 살인데 집에 안 들어온 거예요. 그리고 맨날 술 마시고, 또 술 마시면 집에 물건 또 부수고.
보살님, 아들에게 진정으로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서 아들의 감사한 점을 찾아서 감사일기를 적으세요. 내 숙제를 내줬어요. 그리고 백 일간 매일 오세요. 보각사로 매일 오세요. 이러니까 스님이 감사할 일이 있어요. 감사하지요. 예. 저 원수 같은 놈인데 그래도 내일부터 적어 오세요. 매일매일 오면서 내가 검사를 하겠습니다. 적어 왔어요. 딱 보니 그 다음에 보니까 오늘은 우리 아들이 매일 새벽 네 시나 다섯 시에 술에 취해 들어오는데 오늘은 새벽 세 시에 들어왔다. 너무나 감사하다. 그 다음에 오늘은 우리 아들이 술 먹고 행패 부려가지고 파출소에서 연락이 자주 오고 하는데 오늘은 연락 없이 술 먹고 십이 년 붙었지만 조용하게 <laughs> 들어왔다. 근데 그 제가 매일 격려를 해드리고 용기를 드렸죠. 근데 자꾸 자꾸 이러니까 아들이 하루 이틀 사흘 한 석 달쯤 되니까 뭐든지 업이 좀 일차적으로 업장이 벗기려면, 업장이 벗겨지려면 백 일 정도 지나줘야 돼요. 네. 그래 일 차 업장이 벗겨집니다. 그 다음에 완전히 운명이 개조가 되려면 삼 년은 갑니다. 완전 따라서 인간개조. 인간개조. 스님이 주로 인간개조를 잘합니다. 네. 우리 보각사 신도들을 보면 여러분 잠시 스님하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도 힘이 나고 용기가 생기고 뭐 이루어질 것 같지요? 네. 매일 보는 우리 신도들은 얼마나 좋겠어요. 네. 그래서 어, 감사일기를 쓴 그분이, 그분의 아들이 석 달 정도 지났을 때 술을 끊게 되었어요. 그래서 지금은 직장에 들어가서 생활 잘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일요일 되면 스님한테 인사로 옵니다. 그래서 어, 두 달 후에 그 청년이 이제 결혼을 하는데 내가 이제 주례를 보게 되었습니다. 예. 그래서 어떤 것이 소중한 것인지, 어떤 것이 소중함을 지키는 법인지 여러분 아시겠죠? 네. 그러면 오프라 윈프리에 십 계명이 있는데 시간 관계상 다 소개해 드릴 수는 없고 한 두 가지만 소개를 해드리면, 첫째, 따라 하셔야 됩니다. 남들의 호감을 얻으려 애쓰지 말라.
남들의 호감을 얻으려 애쓰지 말라.
그러니까 잘 보이려고 너무 일할 필요 없다면 네. 법담 스님처럼, 보각사 법담 스님처럼 따라서 당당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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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오프라 윈프리 보면 자신감 있고 당당하잖아요. 네. 스님 맞죠? 네. 그 다음에 열 번째 내용인데 중요합니다. 따라하세요. 포기하지 말라.
포기하지 말라.
포기하지 말라.
포기하지 말라.
여러분들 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네.
간절한 소원이 있고 간절한 꿈이 있고 희망이 있으면 가슴에 탁 담아가지고, 아까 스님이 고급 스포츠카를 산 그 소년의 아버지, 결국 자기 스포츠카 사는 건 소원을 이뤘지 않습니까?
네.
순간 화를 못 참아서 그렇지. 그래서 가슴에 꿈을 가지고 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네.
그래서 스님이 항상 우리 보각사 신도들한테 강조하는 말이 있습니다. 따라해 주세요. 살아있는 한 희망은 있다.
살아있는 한 희망은 있다.
결코 포기하지 말고 기도하라.
결코 포기하지 말고 기도하라.
괴로우면 기도하고,
괴로우면 기도하고, 외로우면 염불하고,
외로우면 염불하고, 조용하면 참선 독경하라.
조용하면 참선 독경하라.
조용하면 참선 독경하라.
조용하면 참선 독경하라.
행복하기 때문에 웃는 것이 아니라
행복하기 때문에 웃는 것이 아니라 웃기 때문에 행복한 것이다.
웃기 때문에 행복한 것이다. 입꼬리 귀에 걸고, 자, 자, 입꼬리 귀에 걸고, 월요일은 원래 웃고,
월요일은 원래 웃고, 화요일은 화가 나도 웃고, 수요일은 수시로 웃고,
화요일은 화가 나도 웃고, 수요일은 수시로 웃고, 목요일은 목이 터져라 웃고,
목요일은 목이 터져라 웃고,
금요일은 금방 웃고 또 웃고,
금요일은 금방 웃고 또 웃고,
숨 넘어간다 지금. 토요일은 토실토실하게 웃고,
토요일은 토실토실하게 웃고,
일요일은 일 없어서 웃는다.
일요일은 일 없어서 웃는다.
웃으면서 감사하고, 웃으면서 소중한 것을 지키고, 웃으면서 남편을 대하고, 웃으면서 아들, 딸을 대하고, 웃으면서 사물을 대한다 이 말입니다.
네.
그러니까 보살님 표정이 확 밝아지잖아요. 예. 오 년은 젊으셨다. 예. 그래서 오프라 윈프리는 포기하지 않고 나는 계속 달려갈 것입니다. 나의 미래가 어떠할지를, 어떠할지를 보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내 운명은, 모든 사람의 운명은, 모든 사람의 운명은 개척하는 자의 것입니다.
네.
보각사 법담스님, 보각사 법담스님의 술술 풀리는 소원성취 이야기, 이 전체 제목이 운명을 극복하고, 주제가 운명을 극복하고 역경과 고통과 고난을 극복하는 겁니다. 그래서 운명은 주어지는 것이 아니고 개척하고 기도하면서 역경을 뛰어넘는 자의 것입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